자, 미세전류는 여러분들의 몸속에 가장 중요한 에너지를 생산을 하도록 해준다라는 것이고요. 이 에너지 생산 능력은 여러분들의 수명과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고요. 노화와도 관련이 있습니다. 그래서 에너지 생산량이 많은 어린 아이들의 경우에는 하루 종일 에너지를 써서 뛰어놀고 해도 지치지 않는다. 팔십, 구십 세 정도 되면 뛰기는커녕, 예, 걸어다니기도 힘든 수준으로도 된다. 그 이유는 에너지 생산 능력이 적기 때문에 그렇다. 자, 나이가 들어서 노화가 일어난 것인지, 노화가 일어나서 에너지 생산량이 적은 것인지 어느 쪽이 맞는지는 잘 모르겠지만은 우리 몸속에서 에너지를 잘 생산하면 할수록 노화가 되는 것이 아니라 역노화가 될 수 있다. 즉 점점 더 젊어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스스로 에너지를 만들기가 힘드시면 외부에서 에너지를 넣어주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고, 에너지가 들어감으로 해서 내 몸이 내 스스로 에너지를 생산을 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도 내가 더 점점 젊게 살아가는 방법 중에 한 가지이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합니다. 십여 년 이상 미세전류를 많은 사람들한테 넣어주어서 그분들이 건강해진 예는 굉장히 많습니다. 곽 사장님께서 경험하신 몇 가지 예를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떤 게 있습니까, 사장님?
뭐 몸이 너무 무겁고 피곤하셨던 분이 이제 몸이 또 가벼워지시고 이런 것부터 시작해서 뭐 허리가 아프다든지 그다음에 목 디스크 이런 분들, <laughs> 그다음에 뭐 심각한 경우는 이제 뭐 중풍으로 고생하셨는데 한 삼 개월, 사 개월, 오 개월 지나면서 많이 부드러워지시고 또 고맙다고 하시면서 이제 소개도 해주시고 이런 분들.
아, 예, 예, 예,
그다음에 이제 파킨슨으로 고생하셨는데 뭐 완벽하게 고쳐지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삶의 질이 많이 달려지신 그런 분들, 뭐 다양하게 있는 것 같습니다.
예.
네.
네. 자, 이렇게 미세전류는 여러분들의 몸속에 에너지를 만들도록 해준다라는 건데요. 에너지를 만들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것들은 어떤 게 있냐면은 먹고 자고 운동하고 이걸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 과정에서는 부작용, 부수적인 어떤 문제가 발생합니다. 예를 들어서 먹다가 예, 소화가 안 돼서 문제가 일어나기도 한다라는 거고요. 또 음식물 중에 들어있는 각종 유해 물질로 인해서 내 몸이 예, 또 좋아지, 나빠지는 그런 현상이 나타나기도 합니다. 또 부산물로 만들어져 나오는 각종 물질들이 내 몸에 해를 주기도 하고요. 이런 물질들을 분해해서 에너지로 전환을 시키는 과정에서도 내 몸에서 만들어내는 다양한 호르몬이라든지 여러 물질들이 있는데 이 물질들도 내 몸에 염증을 일으키고 있다라는 겁니다. 내 몸에서 만들어낸다고 해서 이게 예, 내, 내 몸에 무조건 좋은 것만은 아니다라는 거죠. 자, 그런 문제가 있을 수 있다라는 거죠. 또 과하게 운동을 하는 것 때문에 활성산소가 과하게 발생해서 또 그게 내 몸을 공격을 한다. 이런 일들도 생기는 거죠. 그 외에도 뭐 굉장히 많은 문제가 일어납니다. 하지만 미세전류라고 하는 것은 뭐 여러분들 전기라고 하는 것은 깨끗한 에너지다라고 하는 것이 아주 뭐 그 잘 이해되어 있는 그런 것이잖아요. 자, 이걸 어, 컴퓨터를 켜는데, 텔레비전을 보는데, 자동차를 움직이는데 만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몸을 움직이는데도 바로 이 전기를 이용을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. 꽤 오래전, 뭐 삼십여 년 전부터 이런 이제 전기의 발견들이 있어서 우리 몸에서 미세전류를 치료에 활용하는 예는 뭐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. 좀 전에 곽 사장님께서 말씀하셨듯이 다양한 분야의 몸을 건강하도록 해주는 것으로 사용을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미세전류이다라는 겁니다. 자, 그럼 곽 사장님 마지막으로 우리 구독자분들께 이 미세전류 파동기를 잘 에, 사용을 해서 건강해지셔라 라는 그런 의미에서 또 에, 한 말씀 예, 해주시기 바랍니다.
어, 젊어지는 비결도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<laughs> 예, 오랜만에 뭐 한 오 년, 육 년, 칠 년 만에 이렇게 만나는 분들이 있게 되는데요.
예. 예.
어, 만나보면, 어, 다들 보면 제가 제 눈으로 볼 때 많이 달라져 있는, <laughs> 그러니까 뭐 좋은 쪽으로 달라져 있다기보단 대부분은 아, 세월이 많이 흘렀구나 이런 느낌을 갖는데, 어, 저를 만나, 오랜만에 만난 분들이 어, 왜 이렇게 건강해 보이고 변함이 없냐라는 얘기를 많이 듣습니다.
네. 음. 예.
피곤한 것도 많이 못 느끼고, 그 다음에 굉장히 몸이 가볍고 항상, 어, 따로 운동하는 거 없는데 저절로 운동이 되기 때문에 항상 저는 뭐 건강에 대한 자신감을 가지고 살고 있습니다.
음, 예.
그래서 꾸준하게 사용하는 것이 어, 중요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매일 한 번이라도 손하고 발이라도 일단 손하고 발이 인체의 축소판이 되니까 뭐 박수를 막 매일 이렇게 발을 맨날 치지는 못하더라도 파동기를 잡으면 저절로 운동이 되니까 꾸준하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질문이 하나 올라오신 것 같은데 어, 뭐 패치를 붙이는 방법이라는 거.
음.